안녕하세요. 식물가게 푸르다입니다. 현재 푸르다 오프라인 매장에서는 연말 시즌오프 할인 행사가 한창 진행 중인데요. 푸르다 시즌오프는 1년 중 가장 큰 폭으로 세일을 하는 블랙프라이데이 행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통 시즌오프는 2월 상품만 취급하는 경우가 많지만 푸르다의 시즌오프는 한 해 동안 푸르다를 찾아주신 많은 푸둥님들을 위해 감사하는 마음으로 진행하는 만큼 일부 품목에만 제한하지 않고 식물과 화분 전부 따끈따끈한 신상 아이들까지도 모두 전품목 20% 할인된 가격으로 반려식물을 데려가실 수 있습니다. 수형이 예쁜 관엽식물, 소장 가치가 있는 희귀식물, 고풍스러운 분재는 물론 겨울 시즌을 맞이하여 새로 입고된 크리스마스 식물부터 아카시아, 동백, 매화, 싸리나무와 같이 12월부터 꽃대를 올리기 시작해서 봄까지 쭉 예쁜 꽃을 감상할 수 있는 지금 시즌에 가장 많이 찾으시는 반가운 친구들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답니다. 먼저 사시사철 푸릇푸릇한 잎을 볼 수 있는 관엽식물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천년을 사는 만큼 생명력이 강하고 동양적인 분위기를 풍기는 올리브나무, 가느다란 선과 자유분방한 가지가 주는 쓸쓸함이 매력인 코로키아, 겨울에 몽글몽글 노란색 꽃이 피는 아카시아, 동글동글 귀여운 잎과 향이 매력적인 유칼립투스. 푸르다에는 일반 관엽식물부터 희귀식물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전문 가드너의 손으로 다듬어져 수형이 예쁘기로 소문난 푸르다의 분재입니다. 분재는 봄에는 꽃이 피고 여름에는 열매를 맺으며 가을에는 낙엽이 지고 겨울에는 가지만 남아 사계절을 모두 즐길 수 있는 것이 매력적이죠. 겨울철 앙상한 가지들 사이에서 시도 때도 없이 붉은 꽃을 보여주는 장수매, 겨우내 빨간 열매를 보여주는 고도네 아스타, 사계절 내내 푸른 잎을 감상할 수 있는 삼나무와 석화회, 귀여운 미니 분재로 인기가 식지 않는 청자보. 상록수 분재는 작은 오너먼트를 달아주면 미니 크리스마스 트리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겨울철, 날이 추워질수록 화단이나 가로수, 정원을 꾸밀 조경 용도로 많이 찾으시는 침엽수입니다. 정원 경치를 풍성하게 만들어줄 에메랄드 그린, 은빛으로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연상케 하는 문그로우, 황금빛 셀프레아와 엘사트리로 불리우는 블루아이스, 트리계 인플루언서 구상나무, 오너먼트와 조명을 달아주시면 연말 분위기를 한껏 느끼실 수 있는 나무들입니다. 이렇게 마음에 드는 식물을 고른 뒤에는 가장 잘 어울리는 화분을 골라서 나만의 화분을 완성해야겠죠. 식물의 건강을 생각해서 직접 기획하고 디자인한 푸르다의 수제 토분, 파스텔 톤으로 실내 화분으로 쓰기에 가장 깔끔한 이태리 토분, 빈티지한 감성을 좋아한다면 추천하는 베트남 토분, 내 식물과 내 공간에 어울리는 화분으로 직접 매칭해보세요. 공간을 파릇파릇한 식물로 꾸미고 싶을 때 planterior gardening shop 푸르다.